안녕하시죠? 원시인오빠입니다. 지금 한화백님, 우리 제가 존경하는 한화백님의 언니 분을 소개 스케치하고 있습니다. 처음서부터 스케치하는 건데 영상 집어넣다 보니까 중간에 끊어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거의 다 그린 다음에 다시 해놓은 수밖에 없네요. 예. <laughs> 이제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이 영상은 여기 귀걸이 있네요. 예, 빼먹을 뻔했네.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이 영상의 주인은 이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채기 나오려고 그러네요. 제 소유가 아니고 이분 것이기 때문에 공유를 해 가셔서 간직하세요. 이 영상 밑에 보면 공유 있어요. 그거 누르시면 카톡 같은데 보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직접 가져가셔서 항상 간직하고 계시고 사용하시고 친구들한테 보여주시고 그럴 수 있죠. 또 이 원본은 이제 식당에 있기 때문에 제가 또 가까운 데 있기 때문에 우리 한화백님한테 전해드리면 되고요. 영상은 간직하셨다가 카톡 간직하셨다가 쓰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다음에 찾으려면 힘들어요. 제가 지금 영상이 한 700여 개 되기 때문에 다시 찾기 힘들죠. <laughs> 그리고 제가 갖고 있어요. 소용이 없어요. 직접 가져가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또 다음 칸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